이게 웬일입니까? 웬 은혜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이 부족한 저희들, 벌레만도 못한 저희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겟세마네 40일 새벽 제단을 쌓으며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달려나왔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며 그 사랑에 감격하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 십자가 앞에 나와 주님의 얼굴을 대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크신 사랑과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새벽에 도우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하시는 복된 이 새벽이 될 줄 믿사오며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오늘 이 하루도 우리를 동행하시고 도우시고 보살피시며 인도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속에서 방황하지 아니하며 오늘도 우리 주님 손잡고 이 하루 살아가렵니다. 주님, 성령을 부어 주시옵시고 이 새벽에도 은혜 내려 주옵시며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시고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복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양원의 성도들 모두 부탁합니다. 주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룻길을 온전히 아버지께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잠언서 27장 12절 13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잠언서 27장 12절과 13절 말씀 이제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는 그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고, 여러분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신다면 우리의 삶의 최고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좋다고 두리번거리다 우리 주님 손 놓치지 마시고 주님 손 꼭 잡고 아무리 바빠도 힘들어도 우리 주님 손잡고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23년, 2030년 미래 직업 능력, 그러니까 직업을 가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이 무엇일까? 미래 직업 능력. 앞으로 미래 2030년 되면 그때에 직업을 가지고자 하는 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이 뭘까? 50대 기업들을 통해서 조사를 하고 연구를 해봤는데 50대 기업에서 앞으로 2030년쯤 되면 직장인들을 구할 때 어떤 능력을 가장 많이 볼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고용정보원에서 50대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 어떤 인재를 회사들은 찾을까 구할까라고 하는 거죠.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참 놀랍게도 그것은 어떤 능력도 아니에요. 뭐 재능이 좋고 많이 배우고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2030년이 되면 글로벌 50대 기업이 가장 인재로 여기고 가장 먼저 뽑을 수 있는 직장인, 그때 되면 가장 필요한 직장인의 능력은 위기관리 능력이에요. 여러분, 위기가 닥쳐왔을 때 어떻게 그 위기를 잘 관리하고 대처하고 해결하고 풀어나갈 수 있느냐 하는 능력, 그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결과가 주는 우리에게 가장 큰 도전은 뭐냐 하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위기의 시대가 될 것이라는 도전이에요. 위기가 수도 없이 많은 위기들이 닥쳐올 것인데 그 수많은 위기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풀어나가고 해결해 나갈 것이고 극복해 나갈 것이냐 하는 그 위기 능력, 대처 능력, 관리 능력, 이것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앞으로의 시대는 살아갈 수가 없다 하는 거죠. 직장인으로서도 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코로나 위기가 닥쳐올 줄 알았어요? 코로나 위기라고 하는 이 팬데믹 위기 상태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또 여러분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했던 경제적 어려움이 닥쳐오고 전 세계적 금융의 한파가 몰아닥칠는지 누가 알았겠어요?
부동산이 붕괴되고 고금리가 터지고 그렇게 여러분 한 나라의 세계의 경제들이 휘청거리는 이런 위기들이 닥쳐올 줄 누가 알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앞으로의 우리의 미래는 전혀 불투명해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수많은 위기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는 위기 대처 능력, 위기 관리 능력이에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는 것은 매 삶의 순간순간마다 살얼음판을 걷는 것과 같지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매 삶의 순간마다 위기, 위기, 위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신앙생활의 위기, 우리의 생명의 위기, 우리의 삶의 위기들, 경제적 위기들, 건강의 위기들이 우리를 도사리고 숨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르죠. 여러분, 우리에게 참 필요한 것이 우리의 신앙의 위기도 찾아올 때가 자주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하죠. 점점 세대가 갈수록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몸부림치지 않으면 힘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인생에서나 사회에서나 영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여러분 위기에 대하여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고 여러분 낙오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위기에 대해서 대처해야 될 능력에 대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고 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 어리석은 자들은 재앙을 보면 숨어서 피해야 되는데 재앙을 보고 재앙을 향하여 나가다가 재앙을 당하고 만다. 재앙이라고 하는 위기 앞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어리석은 자와 미련한 자의 차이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재앙이라고 하는 위기가 닥쳐왔을 때 지혜로운 자는 그 재앙을 피하여 숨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요.
믿음과 신앙의 재앙이 닥쳐왔을 때 그 위기 앞에서 우리는 피하고 숨어야 할 곳이 어딘지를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가 숨을 바위가 되시며 우리 주님이 우리의 요새가 되셔서 우리 주님께로 달려가 피하고 숨을 수 있는 것이 지혜로운 자들이죠. 미련한 자는 재앙을 보면서도 재앙을 향해 달려갑니다. 하루살이가 불을 향하여 달려들듯이 그렇게 가미가제 특공대도 아닌데 여러분 죽겠다고 달려드는 어리석은 자, 전혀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없는 자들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요. 여러분, 재앙이 닥쳐오고 위기가 닥쳐올 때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잘 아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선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외인을 위하여 보증을 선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보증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거라는 걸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여러분, 보증을 선다는 것은 위기입니다. 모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자는 보증을 섭니다. 지혜로운 자는 보증이라고 하는 이 위기 앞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압니다. 보증을 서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 이 위기 앞에 지혜와 어리석음이 나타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수많은 위기들이 종종 찾아옵니다. 그런 위기들을 우리는 잘 대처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능력을 우리는 키워야 됩니다. 왜 이런 재앙이 또 닥쳐오려고 그러는 거지? 이런 위기는 왜 나에게 닥쳐온 거지? 그러면서 화를 내고 짜증내고 분노할 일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앞으로 점점 점점 더 여러 가지 많은 위기들이 닥쳐올 겁니다. 코로나 그 이상의 여러 가지 많은 질병이 우리를 더욱더 힘들게 할 것이고 위기가 찾아올 거고요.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의 경제적 생활, 또한 여러분 우리의 인간관계 문제들, 수많은 우리의 삶의 위기들은 예기치도 못한 상황 속에서 예고도 없이 달려와 찾아오게 될 거예요.
전혀 우리의 인생에 위기가 없을 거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은 지혜입니다. 여러분, 그 위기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신앙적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그 위기 관리 능력, 대처 능력들을 키워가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게 뭐든지 여러분 신중해야 됩니다. 위기 대처 능력 중에 하나는 신중함이죠. 신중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가 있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보증이 굉장히 위험한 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신중할 수 있어야 돼요. 재앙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신중해야지. 재앙과 위기가 닥쳐오는데 여러분 그것을 향해서 달려나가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모든 삶에 신중함이 있어야 돼요. 이게 대처 능력 중에 하나지요. 신중하게 생각하고 신중하게 말하고 신중하게 행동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게 관리 능력이에요. 위기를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지요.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특히 영적인 전쟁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들려고, 사탄 마귀는 또는 광명한 천사처럼 과장하고 우리에게 달콤함으로 미혹하며 달려든다는 것 잊지 마세요. 이 투트랙을 가지고 공격해와요. 두 가지 방법이에요. 여러분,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사탄 마귀는 자기의 정체가 드러나기 때문에 딱 보면 압니다. 위협과 두려움과 공포. 여러분, 그러나 천사처럼 가장한 사탄 마귀의 역사는 참 분별하기조차도 힘듭니다. 그리고 여러분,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는 인간들에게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과장하여 우리에게 다가와 미혹하고 유혹하는 자들 앞에 우리는 너무너무 쉽게 쓰러지고 넘어지고 그 달콤한 유혹에 빠져버리곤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은 더욱더 신중하고 더욱더 여러분 지혜를 얻어 분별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 이 위기들을 잘 대처하고 풀어나가고 해결해 나갈 능력이 우리에게 생겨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이기고, 알아야 여러분 분별하고, 알아야 대처하고, 알아야 이깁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고 또 여러분 세상을 알아야 됩니다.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여러분 알아야 이깁니다. 알지 못하면 어떤 위기가 닥쳐왔을 때 대처할 위기 능력을 상실합니다. 저도 종종 뉴스를 듣다 보면 어떤 때는 어린 6살, 7살, 8살 난 어린 아이가 아버지를 살렸다 하는 뉴스도 나오더군요. 그게 뭐냐 하면 아빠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근데 7살 난 8살 난 아들이 이게 인공호흡을 시키는 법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아빠를 막 인공호흡을 시켜서 119를 불러서 그래서 아빠를 살린 거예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두 눈을 푹 뜨고 <laughs> 아, 어디서 어떻게 인공호흡을 해야 될 그런 사건이 벌어질는지 모르니까 꼭 내가 기억하고 있다가 이런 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또는 아, 그래, 나는 영적으로 생명을 살리는 저렇게 인공호흡을 해서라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목회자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아이가 인공호흡하는 법을 몰랐다면 그 아버지는 죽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알아야 어떤 위기가 닥쳐왔을 때 그 위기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아는 사람은 위기가 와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당황이 안 될 수가 없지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니까요. 알아야 돼요. 그 앎의 가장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본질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 알지 못하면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아무런 대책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시면 성령께서 우리의 가야 할 길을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성령님과 늘 함께 동행하고 교제하고 교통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성령님께 묻지요. 성령님, 이런 위기가 닥쳐왔어요. 이런 어려움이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깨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자들은 환난이 닥쳐오고 어려움이 닥쳐오고 위기가 닥쳐와도 기도하는 사람들은 대처할 능력을 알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분 앞에 기도하고 기도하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답을 가르쳐 주실 수 있기 때문이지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기도하면 시험에 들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우십니다. 위기 극복할 수 있는 대처 능력을 키우십시오. 사랑하는 양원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사십시오. 그게 위기를 대처하는 능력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위기가 딱 닥쳐왔을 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딱 위기를 대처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안 한 사람은 못합니다. 우리가 큐티 훈련을 하는 이유가 뭔데요? 그게 위기관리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훈련을 미리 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하는 거예요. 매 삶 속에 하는 거예요. 위기가 딱 닥쳐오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대처하는 능력이 이미 몸에 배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위기를 대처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의 말씀은 위기를 대처하는 매뉴얼이에요. 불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인생 속에, 삶 속에, 신앙 속에 위기가 닥쳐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는 매뉴얼이거든요. 그 말씀을 따라 사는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은 위기가 닥쳐왔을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너무 알아요. 그래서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는데 안 해본 사람은 못해요. 해봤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위기 대처 능력을 키우세요. 다른 거 다 잊어버려도 좋아요. 위기 관리 능력, 위기 대처 능력, 이것을 키워야 돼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사회적으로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인가에 대한 능력을 키워라. 오늘도 여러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무슨 일을 하든 무슨 일을 만나든 신중하게, 그리고 이 위기 대처 능력과 관리 능력, 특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으로 그들이 살아갈 세상은 진짜 만만치 않은 세상입니다. 여러분, 그들에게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신앙적으로 또한 인생 속에서 정말 탁월한 위기관리 능력을 주옵소서. 요셉처럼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여러분 꿋꿋이 이겨나갈 수 있는 관리 능력이 탁월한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어떤 위기 상황이 닥쳐와도 믿음 안에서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위기 관리 능력, 대처 능력이 뛰어난 우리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